하나님 나라는 나그네와 이웃을 섬기기 위해 준비한 밀가루 서말과 같습니다. 많은 사람이 함께 먹고 마시며 즐길 수 있는 나라입니다. 그런데 누룩으로 인해서 밀가루가 부풀어 오릅니다. 누룩이 무엇입니까? 이미 말씀드렸습니다. 유대인들이 편견을 가지고 차별하고 있던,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믿고 있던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는 누룩 때문에 더 풍성해집니다. 이방인들 때문에, 죄인들 때문에, 장애인들 때문에 더 풍성해지고 더 많은 사람이 먹고 마실 수 있는 나라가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. 모든 사람이 편견과 차별이 없이 서로의 나눔과 섬김 때문에 모든 사람이 먹고 마실 수 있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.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떠한 편견도 차별도 없이 누룩도 용납할 수 있는, 그 어떤 사람도 용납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하고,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풍족히 먹고 마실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.